사실 솔직히 오늘 이 자리에서 제가 나오는 게 나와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게 과연 적절한가라는 생각도 해요. 이런 자리를 만드는 게 왜 이게 대단히 무의미하다는 생각도 합니다. 뭐 북의 적대적 두 국가는 넘어서서 그거에 대해서 지난 9월 19일 뭐 행사를 하면서 나왔던 그거에 대해서 뭐 저희들이 이렇게 그 몸값 가치를 높여주는 것이 과연 적절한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좀 우선이라고 생각해요. 새로운 논의 분명히 말하지만 뭐 그분의 말이 맞고 틀린 분도 아니고 저는 나름대로 그 한 내용에 대해서 아주 부정적으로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못할 말 했다고 생각하지도 않고요. 하지만 모순이 너무 많고요. 또 새로운 말도 아니거니와 사실 그 두 국가 논의라는 것은 자세히 읽어놓고 보면 사실 과거 대단히 오랫동안 우리가 갖고 왔던 특수관계 속에서 시간을 갖고 우리가 통일을 해오자는 뭐 김대중 대통령의부터 지금까지의 논의하고 다른 게 뭐가 있죠? 오히려 그것은 대단히 그러니까 뭐랄까요? 개념적으로나 이론적으로나 이렇게 대단히 체계적이고 설득력이 있었는데 이번 거는 큰 틀을 놓고 보면 사실 그거 다른 게 없어요. 어쨌든 우리가 뒤로 밀어놨다 나중에 통일하자. 근데 그걸 하기 위해서 평화를 하자. 그런데 예, 통일을 하자 말자는 건 절대 아니라고 저는 봐요. 임종석 발언 자체가 통일하자 말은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소위 우리가 말하는 통일을 완전히 배제한 소위 말 이국가론이냐 아니면 통일이라는 것을 어쨌든 이상향으로 상정해 놓고 가느냐에 대한 문제로 놓고 본다고 한다면 저는 후자 쪽에 가깝기 때문에 그렇게 놓고 본다면 사실 기존의 논의하고 전혀 다르지 않은 논리인데 다르게 이야기하면 뭐냐면 앞에 논의보다 훨씬 더 먼저 좋게 말하면 이상적일 수 있지만 나쁘게 말하면 개념 없는 소리죠. 대단히 논리적이지 못하고 그냥 대단히 그냥 정치적인 발언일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 발언에 우리가 왜 호들갑을 떨어야 될지는 저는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예, 죄송한 이야기지만. 예. 자, 어쨌든 그렇게 놓고 본다고 한다면 자, 적대적 국가, 근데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그쪽도 마찬가지고 우리도 마찬가지고 저기 나온 적대적 두 국가로는 두 저 단어에서 북이 적대적 두 국가를 선언했어요. 작년 12월 전원회의 뭐 이렇게 하면서 지금 그 선언을 한 지도 벌써 9개월이나 지났는데요. 제가 질문을 던지고 싶은 게 북한이 바로 이 선언한 적대적 두 국가의 내용이 뭐고 왜 적대적 국가를 했지? 작년 말에 아니면 올 초에 저렇게 적대 국가를 하는 것이 윤석열 정부의 뭐 힘에 의한 평화고 이번 대북 정책 때문에 그런가? 절대 그렇지 않다고 봐요. 예, 이미 이것이 그러면 2018년부터 2019년에 이어지는 이 남북관계가 깨진 것 때문에 그럴까?
그것도 아니라고 봐요, 저는요. 예, 단순히. 저는 이게 대단히 진짜 어떻게 보면 지난 7, 80년의 분단사 그보다 더 오래될 수도 있다고 봐요. 예, 사실 예, 분단이라는 것, 두 국가로는 이 개념을 놓고 본다면 정말 오랜 우리나라의 정말 아픈 역사죠, 사실은요. 예, 사실 뭐냐면 19세기 후반에 제국주의로 거슬러 가야 될 수도 있는 그런 엄청난 이야기들을 우리가 해야 돼요. 근데 그런 논의들을 전혀 이해가 없는 상태에서 북이 적대적 두 국가를 했다고 해서 거기에 대해서 왜? 라는 단어가, 저는 저 두 단어가 있거든요. 적대라는 단어와 두 국가라는 두 개의 단어가 있는데 저는 이 두 국가, 두 개의 단어를 북이 이야기한 의도가 다르다고 생각해요. 우리가 이해하는 거와 다르다. 사실 저 두 국가라는 개념 자체를 놓고 본다고 한다면 어떻게 보면 두 국가라는 개념만 놓고 보면 뭐 평화롭게 갈 수도 있어요. 사실 과거에 우리가 유럽도 마찬가지고 뭐 굳이 이걸 뭐라고 할까요? 비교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캐나다와 미국이라는 국가만 놓고 보더라도 그냥 두 국가예요. 근데 평화롭죠. 예, 국경을 갖고 있고, 예, 뭐 비교할 수 있는 국가는 아니지만 어쨌든 뭐 베넬룩스에 관련된 국가들도 있고 과거에 역사적으로 놓고 봤을 때 그런데 이 나라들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평화로운 두 국가라는 것이 가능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예. 그런데 북이 여러 가지 부침을 겪으면서 이 두 국가라는 것을 명시적으로 선언했을 때는 왜 그랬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면 저는 여러 가지 단어가 떠오르는데요. 그게 뭐냐면 우리에 대한 기대감, 신뢰감 이런 것들에 대한 완전한 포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정말 오랜 기간 동안 가지고 왔던 것들이 완전히 이제 거든요. 그 기대감, 신뢰감이 완전히 붕괴됐다고 생각을 하거든요.